네.
됐죠?
네, 됐어요.
네.
그럼 시작한다고 할게요.
가시죠. 네.
네.
아, 내가 방장이구나.
네, let's go.
오. 시작하면 되나요?
네, 달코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네.
프리코제이!
가자.
<laughs>
프리코제이?
진짜 혼자 같이 외쳐.
왜 저러시는 거야?
<laughs>
아니다.
아, 어디냐.
보니까 포유님이 여기 다운타운에서 전방 압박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 팀 목소리가 다 들리고 있어요 지금.
건담님도 언덕 위에 택시 근처 좋아하셔가지고.
뭐라고요?
예.
중계 목소리가 다 들린다는데? 저희는 안 들리는데?
걸린다.
안 들리는데?
우리 유튜버로 보고 있는데 거기서는 지금 다 들리고 있어요. 카이라님 방금 중계 목소리 들린다는데 우린 안 들리는데 했던 목소리까지.
좀 들어갑니다.
아, 프라자 트레이드.
달콤님이 우리 소리를 꺼야 돼.
프라자 한 명 더 들어갑니다. 프라자 한 명 더, 프라자 한 명 더. 프라자 2층 한 명 더 있어요 지금.
지금 람다님이 예, 람다님 꺼보세요.
숨어 있어요. 부스스님 왼쪽.
람다님 켜진 거랑 관련 없지 않나?
달콤님이 우리 소리를 안 끈 거야.
네, 달콤님 지금 다 꺼져 있어요. 마이크 스피커 다 꺼져 있어요.
나 일로 가지?
아, 죽었다.
가운데 소리. 럽샷.
가운데
하나 날라옵니다. 2층 뚫렸어요. 아, 내려. 지금 들어왔어요.
거점에
차 있는 쪽, 차 있는 쪽.
거점 들어왔어요.
내가 먹음.
나이스.
나이스.
피키님.
일부러 우드페커님 아실까봐 소리 안 내고 있었네.
검차 뒤에 있습니다, 저.
나이스.
팀? 아이씨. 내 눈뽕 내가 맞았네.
와, 중앙에 1층, 역 1층에 포유.
뭐야?
픽스로. 나이스 컷.
아이고. 검은 차 뚫렸어요, 지금. 검은 차로 한 명 올라옵니다. 검은 차 바로 앞에 한 명. 나이스 핑키님.
멋지다.
하나 더 올라와, 하나 더 올라와.
아, 바님 중앙. 프라자 건물에서 중앙으로 나가요. 건방으로 나가요.
중립파.
탄창 있는 쪽으로.
다음 포인트 갈게요.
다음 컷.
Nice. 다음 포인트.
오케이, 다 먹었어요. 빨리 가지마요, 가지마.
어딘지 아시나?
왼쪽, 포장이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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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 뒤, 뒤.
아, 간판 건물.
어이구. <laughs> 정거점에 한 명.
정거점에 두 명이요. 반님하고.
네. Nice.
Nice.
위쪽 길 택시 있는 사람 잡았어요.
차이나타운 쪽으로 한 명. 아이고, 차이나타운 우드페커님.
한 명 더 있어. 택시에 한 명 있고 육교 쪽에 한 명 지하철역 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총알이 저쪽에서 날아왔는데.
차이나타운 한 명 들어와요. 차이나타운 저희 바로 뒤쪽으로.
택시 온다, 택시 온다.
거점 뒤쪽으로. 차이나타운 옆길.
2층. 그 중국 건물 2층. 빨간 건물 2층이요.
오케이, trade.
핑키님 clear.
Nice trade.
어우, 발음 좋고.
Trade.
뭐야, 어디야? 어디서 쏜 거야?
차이나타운 끝쪽에 한 명.
추레이드.
<laughs> 우리 우드님이 나 놀렸어. Trade 이러면서. 근데 먹고 있네요 누가? Nice.
2층 건물에
어디야? 아, 이게 뚫려? 헐, 쓰레기통 뚫리네?
조심하세요.
아이고.
몰랐어요.
안 보이네.
쓰레기통이 뚫렸구나.
이거 할게요. 중립파.
맞네.
오케이, trade 했고요. 저기 회색 건물 1, 2층 둘 다 있고 밖으로도 하나 와요.
1층에 반님 나갔어요. 반님 나왔어요.
쓰레기통 옆에.
건물 1층.
쓰레기통 옆에.
중립파.
쓰레기통 옆에.
아이고.
어디냐?
2층 올라왔어요. 2층 하나, 반대쪽 건물 2층에 하나.
아, 이거 뺏기면 안 되는데.
우와! 2층 trade.
71대 92.
온다! Nice.
한 명 있어요. 한 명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포인트, 아, 자연준
아. 2층에도 있어요. 그 포유님 말고 그 저 회색 건물 뭐라 그러지?
한 명 더 와요.
회색 건물.
네, 회색 건물.
2층.
회색 건물 뭐?
아이고.
회빌, 회빌.
철벽 수비네.
회빌, 회빌.
거점에 2명.
Nice 교전.
거점 2명, 주차장 1명.
중립파.
아, 못 잡았어.
잡았다. 먹을게요.
포인트 둘.
2층만 봐주세요.
핑키님 옆에 건물 1층.
쓰레기통, 아, 총 4명이다.
와, 이게 안 죽어?
4명.
어잉, 아파.
육경 지하철 밑에 1층 하나.
중립파 놀이.
교전 중.
지하철 밑에 1층 하나.
그냥 뺏기고 중립해요. 뺏기고 중립해버려요.
뺏기고
오, 깜짝이야.
것 같은데.
잠깐 살짝 나왔다가 바로 중립파. 뭐야, 대박, 나이스.
된다. 중립했다.
대박.
나이스.
코제이 나이스.
아이고. 안돼, 죽었어요.
가라 코제이.
더 있나? 없네. 안돼, 저 죽었어요.
저희 2층, 2층.
<laughs>
하늘 말고.
선생님 그 위에 2층에 조심.
아, 아까비.
2층 문, 2층 문. 2층에 저희 적 한 명 있어요.
오, 나이스.
아, 그래도 좀 시간 벌었다. 아,
아, 2층.
나이스, 나이스.
총 쏘는데.
저 돌아갈게요.
쓰레기통 뒤에 있어요.
거점으로 넘어가니까 안 되겠어.
아, 여기구나. 우드페커 저희 2층.
에이, 앞에 차 건담 들어와요. 파란 차 들어온다. 포인트로. 쓰레기통.
에이, 전진해. 어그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저희 쪽 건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나와 있어. 아, 못 잡았다. 씨. 한 박스 뒤에 위에 위에 위에.
왜 바다가 멈춰? 씨.
우드페커님 2층에 있어요. 우리 쪽 2층.
모드님이 왔다 갔다 하면서 2층 지금 계속 견제하고 있어요.
그럼 안 가야지. 있어.
2층 한 명 올라와요. 어, 왜 안 죽어? 그러면 터졌는데.
아이고, 뭐야, 어디서 뭔가. <laughs> 코제이의 힘!
볼까?
와, 맵이 좁아서 그런가?
깜짝이야, 소리 소리 소리.
하시엔다에 비해서 브리핑이 조용하네요.
벽 둘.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정면 하나.
멀리서. 저기 지금 지하철에서 쏘거든요. 거기서 계속 먹어주세요.
네.
아직 안 들어와요.
갈게요.
아, 한 명 들어가, 한 명 들어가요.
아, 지금 쓰레기통 옆에 있어요.
집 딸피에 딸피 지금.
적배 쪽.
나이스.
컷.
나이스.
먹었고.
자리 들켰고 암실 앞으로 갈게요.
중립파, 중립파.
컷, 컷. 뭐야, 한 명 더 있어. 1층 쓰레기통에 뛰어내려, 뛰어내려. 쓰레기통 한 명. 쓰레기통, 쓰레기통.
왜 안 뛰어?
반대로 나가야 돼요, 반대로.
쓰레기통에 한 명.
옆으로 안 나가줘요. 뒤로 나가야 돼요.
아이고.
어딨어?
주차장 한 명 들어와요, 건담님. 건담 들어와요.
와씨, 다 있다, 다 있다. 차 있는 쪽으로 다 와요.
2층에 있었어요. 오른쪽 오피스텔로
핑키 조심. 그쪽으로 들어갑니다.
놓쳤다.
됐다.
아이고. 지하철 1층 오른쪽. 한 명 더, 소리 한 명 더.
한 다섯네.
왼쪽에, 왼쪽에.
아래쪽에.
아이고 씨, 여기도 있네.
나이스.
태그 냠냠.
코제이님 포인트.
어우, 죽을 뻔했네. 맞아요.
아래쪽이었던 거죠? 지하철 아래.
네, 지하철 육교 쪽.
아이고 힘들어.
아, 트레이드 우드페커님이랑 거점 쪽으로 한 명 들어가요 지금.
잡았어요.
와우.
나야 나야.
지하철 하나.
먹으러 갈게요.
지하철 2층에 지금 클모 깔아놨어요.
네.
전 좀 돌아갈게요. 프라자 쪽으로.
교전 중.
아래 교련 중.
아, 못 잡았다. 지하철 바로 아래.
컷.
나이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지하철 바로 아래 두 명.
태그 먹어, 태그 먹어, 태그 먹어.
포인트 하나.
아, 못 잡았다.
지하철 아래.
지하철 바로 아래 두 명 거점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아, 우드페커님.
지하철.
더블 킬.
좌측으로 돌아요. 나이스.
지하철 2층 입구 하나. 위에. 카이라드 위에.
위에 내려와요. 전철에 내려왔다.
뭐야.
입구 쪽.
아, 이미 내려왔었네.
아이고. 까비.
육교 뒤. 지금 육교 주변에 발소리 많이 나요.
네. 수류탄 하나 던지면 다 죽겠네.
어휴, 뭐야. 저 2층 건물 바로 핑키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봤어요.
아이고.
봤는데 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샷발이 기둥 뒤 하나.
잘못 던졌다.
그럴 수 있습니다.
저기 언덕 2층. 언덕 2층 포유 하나. 중앙길.
언덕 2층?
뭐야.
한 박스에 하나.
네.
언덕 왼쪽.
탄박스였구나.
포유님 어디에요 지금?
왼쪽 한 박스요.
탄박스 2층에 탄박스 택시.
택시 탄박스?
네.
네, 지금 택시에 있어요. 중립판으로 14.
아우, 난리야 난리야.
아이.
너 너무 긴장 안 했어.
택시 뒤에 언덕 택시 뒤에 포유님 있어요.
아직 있어요?
태그 먹으러 나와요.
잘못 던졌다.
지금 태그 먹으러. 예, 지금 노란 택시 아직 있습니다 지금.
헤벨이랑 그 사이길 있어요. 사이길.
중국집 빨간 건물 쪽.
사이길, 사이길.
중국집 빨간 건물 쪽 한 명.
사이길 로드.
그리고 암실 하나.
아, 멀리 가면 우디님한테 당하는데.
아, 너무 너무 멀리 던졌다. 택시 아직 있어요?
아.
아,
저기 차이나타운 하나.
택시 아직 있어요?
아, 총이 안 나가.
실제 촌도 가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세 번째니까 이번에 이제 다시 언덕입니다.
네.
아, 우드페커님 아까 그 중국집 건물 2층. 피킨 뒤에 조심. 지하철 입구요. 내려옵니다.
아이고. 저기 한 명 더. 저기 한 명 더. 우측에 한 명 더.
아, 저기 지하철 자판기 하나.
떤다, 떤다, 떤다.
한 개 하나.
포인트 어디지? 지하철?
네.
언덕에 지금 한 명 있어요.
아, 심리전 실패야. 아, 실패야, 실패.
심리전 성공.
실패, 실패. 정문으로 올라가요, 둘.
반임 있어요. 정면에.
어, 뭐야. 어씨, 나 안 보이는데 총알이 날라오네. 56대 32. 이거 뺏기면은 좀 힘들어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암실하며 암실 FC바님 들어와요. 암실 FC바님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암실 입구 앞에서.
저희 들어간 입구 아니면은 바깥 입구.
바깥 입구요. 바깥 입구.
응.
바깥 입구 바로 왼쪽에 째고 있었어요.
왔다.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이런 씨. 같이 잡았으면 됐다.
아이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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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연님 들어와요. 자연님 들어와요.
중립화 시켜버려, 그냥 같이 시켜버려, 중립화. 폭 있어요? 폭 던져고.
오, 나이스.
중립화 중 나이스. 사람이 둘.
꽤 많은데요.
다행이다. 중립화라도 해서.
그럼 위로 올라가 볼게요.
나이스.
아니다. 아래로 나오려나? 중국집 이려나?
중국집 아니면은 저쪽 위에 언덕 쪽에.
공원.
아이고. 나이스.
계속 총소리.
3번으로 올라가요. 나이스.
아, 2층에 있어요.
하나 더. 아, 있네. 건물에 소리 난다.
제가 먹을게요.
바깥쪽, 바깥쪽, 건물 쪽.
택시 쪽에서 오나 보다.
컷.
아이고, 씨.
건물 안에.
오케이.
아, 담님.
아이, 총이 자꾸 안 나가. <laughs> 벽에 부딪혀가지고. 에이.
거점 없어요.
제가 들어갈게요.
네. 프라자 1층 FC바님 2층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올라와요. 셋. 셋 올라와요. 셋. Nice.
어느 쪽으로?
2층. 아, 거점.
들어갑니다.
Nice.
하나 더. 셋.
한 명 더, 한 명 더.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포유, 포유, 포유.
우드페커님. 우드페커님.
Nice.
우드페커님. Nice.
한 명 잡았는데 한 명 더 있어요.
우드페커님, 우드페커님 구석 들어가요, 들어가요.
나무에, 나무에. 기둥에, 기둥에. Nice.
Nice.
한 명 올라와요.
끝, 끝,
한 명 올라와. 천막에서 올라와.
Nice.
아, 다 먹은 상태가 아니었구나.
네, 못 먹어서 먹다 뺏겼어요. 어휴, 또
프라자 1층으로 올라왔나?
너무 높아요.
아이고.
건물 안에 총소리.
Nice nice. 한 명 더 올라와요 지금. 언덕길 밑에서. 프라자 2층 한 명. 프라자 1층 한 명.
아, 건담님. Nice.
컷. 아니요, 전 보였어요.
정면.
움직여야 되는구나.
한 명 더 있어요, 플라자 쪽으로.
Nice.
거의 다 먹었어.
Nice.
바깥으로 한 명 돌아요.
<laughs> 깜짝이야.
컷.
2층 발소리, 2층 발소리.
Nice.
Nice.
얌!
호재 아까 한 개 더, 한 개 더.
깜짝이야. 한 명, 한 명. 앞에.
뭐 여기 왜 있어?
Nice. 해보셨네.
엥 뭐야?
어, 이겼네?
Nice.
뭐지?
어, 이겼다.
갑자기.
뭐지?
갑자기 이겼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딨어? 마우스.
우와.